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경남의 새해 연중보도 기획 도약하는 경남, 오늘은 경남도청 서부청사 이전을 집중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내년 1월이면 도청 서부청사가 진주에서 문을 엽니다. 진주를 비롯한 서부지역 주민들은 지역의 균형 발전과 주민 편의가 크게 향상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서윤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1896년 전국이 13개 도로 편제되면서 경남도청은 진주에서 태동합니다. 일제강점기인 1925년 총독부는 도청을 부산으로 강제 이전했습니다. 근현대사의 격동기에 부산으로 창원으로 이전한 경남도청. 내년이면 90년 만에 진주에서 도청 제2청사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진주 시민들에게는 자부심의 회복이자 옛 영광의 재현이기도 합니다.
서부청사 온다는 것은 진주 시민뿐 아니라 서부 경남 지역 주민들의 하나의 긍지를 드높이는 것이다. 자긍심을 높이는 것이다. 크게 참 기대가 되고 또 마음이 설레는 겁니다.
내년 1월 문을 여는 도청 서부청사엔 농정국 등 3, 4개 부서가 이전합니다. 도보건환경연구원과 인재개발원도 함께 둥지를 틀면서 이른바 진주 부흥 프로젝트의 산실로 자리매김합니다. 지역 상공계는 경제 활성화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런 도청 소재지라는 이점을 살려서 우리 뿌리산단, 또 그 항공산업 국가산단 이런 데 기업을 유치를 하고 또 기업 유치함으로 해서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다는데.
서부청사는 무엇보다 경남 서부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토대가 마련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새로운 시대, 우리 경남의 새로운 균형발전 시대의 서곡을 알린다. 그래서 저는 서부개척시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진주의료원 폐업이라는 진통을 기회 비용으로 이른바 진주 창원 도청 시대를 앞두고 있는 지금. 90년 만에 도청 부분 이전이 진주 부흥 프로젝트와 혁신도시와 연계, 지역 균형 발전의 전기가 되길 지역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